안녕하십니까. 미용예술학과 학과장 박영진입니다. 남예종 미용예술학과는 산업체와 연결된 체계적인 학습 프로그램으로 헤어 디자인 전공, 메이크업 and 네일 전공, 피부미용 전공, 방송 스타일리스트 전공으로 나뉘어서 진행하고 국내 최고 미용 분야 브랜드의 취업 100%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테크닉 교육과정과 더불어 대인관계 개선 및 학생들의 내적 성숙을 위한 인문학적 교육과정과 미용산업에 종사하며 꼭 인지해야 하는 보건관리과정, 더불어 예술적 감각을 배양하기 위한 미술 관련 교육과정을 넣어 최고의 미용인으로 성장시킬 수 있는 잠재력을 배가시켜 테크닉과 예술감각, 미용인 자세를 모두 갖춘 융합형 인재를 양성하고자 합니다. 현재 미용예술학과 산업체 협약 현황을 살펴보면 국내와 해외 약 300개의 샵을 가지고 있는 리안헤어와 국내 33개 지사를 가지고 있는 아름다운 사람들 뷰티스쿨 외 국내 최고 브랜드들과 협정을 맺고 있어 대한민국 미용산업을 이끌어가는 최고 업체들과 손을 잡고 함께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남예종의 특징적인 차별화 정책은 첫째로 현장 경험이 풍부한 실력 있는 교수님을 모시고 차별화된 교육과정을 위해서 방학 개념이 없이 학생들을 위한 특강 및 자격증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둘째로는 미용예술학과에 입학하는 미전공 학생들에게 간호조무사, 병원 코디네이터 자격증을 학교 장학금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대학 진학을 원하는 학생들은 자매결연을 통해 남서울대학 미용보건계약학과로 입학하도록 하며 4년제 학위 수여를 받게 합니다. 추후 대학원 진학 상담 등도 이루어지도록 하여 미용 학생들이 진정한 교육인으로 커갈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학생들을 위한 다양한 장학금 제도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 다양한 장학금 제도는 인터넷을 이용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고의 취업처와 평생을 미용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키워드리는 남예종 미용예술학과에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